안녕하세요. 소곤소곤 라이브입니다. 오늘 소곤소곤 라이브 라디오 2탄 비디오를 켜봤는데요. 소라라라고 이름을 지어봤어요. 소곤소곤 라이브 라디오 소라라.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 또 부르고 싶은 찬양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2탄을 하게 됐습니다. 1탄 어제 올릴까 말까 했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올렸어요. 생각을 안 해야 이게 일이 되어지는 것 같아요. 하다 보면 계속 할 수 있겠죠? 어제 올린 거 조회수 3 나왔더라고요. <laughs> 제가 한번 보고 신랑이 한번 보고 또 무명의 또 한 분이 또 봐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은 창대하리라고 믿고, 꼭 창대하지 않아도 소소하게 재밌게 그냥 합니다. 네. 찬양을 이 순간에 할 수 있는 거, 또 기타도 연주하고 또 그냥 이렇게 일상을 사는 게 재밌고 감사한 것 같아요. 재미 삼아서 해보고 있는데 재밌어요, 생각보다. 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이라는 찬양, 제가 너무 좋아하는 찬양인데 저희 교회 찬양팀에도 제가 언젠가 추천했는데 그 뒤로 많이 불려져가지고 너무 좋았고 그런 곡들이 몇 곡 있어요. 네, 이제 제가 혼자 흐뭇해하면서 엄청 부르면서도 좋은 그런 찬양들 있는데 오늘 이 찬양 가사 하나하나가 너무 은혜가 되고 또 복음이 담겨져 있는 가사여서 부를 때마다 벅차오르는 그런 찬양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악보가 조금 길어서 조금 줄여서 해보고 G코드, A코드 악보를 찾았고 A코드가 조금 저한테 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카포를 끼워가지고 카포를 하나, 둘까지 끼워서 G코드로 연주를 하니까 그럼 뭐죠? 네, E코드 연주가 되는 것 같아요. 맞죠?
네, 헷갈리네요. 어쨌든 네. <laughs> 찬양하겠습니다. 깊은 절망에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 누가 주의 자비를 다하라 한없는 은혜 측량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됐네. 아름다우신 왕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언약된 아침 장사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선포 사망이 무너졌도다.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포효 사망이 무너졌도다. 사망이 무너졌도다. 주 예수 승리하셨네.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당신은 나의 산소망. 네, 감사합니다. 곡이 좀 어려워요. 하지만 네, 너무 크지 않게 불러봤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바람 새는 소리가 좀 많이 나기도 하고 중간에 조금 삐끗삐끗 많이 했는데 부르는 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한번 더 다시 불러보고 싶네요. 가사가 너무 좋고 또 찬양이 너무 좋고 멜로디가 너무 좋아요. 특히 후렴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찬양할 때 진짜 너무 벅차오르고 선포하게 되는 아주 힘차게 선포하게 되는 그런 가사입니다. 네. 한 번 더 불러보고 싶네요. <laughs> 10분 정도 하려고 했는데 이미 지금 10분이 넘어가고 있고 그냥 주저리주저리 이야기도 하고 또 찬양도 마음껏 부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laughs> 깊은 절망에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 누가 주의 자비를 다 알아 한없는 은혜 측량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됐네. 아름다우신 왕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언약된 아침 장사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선포 사망이 무너졌도다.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보혈 사망이 무너졌도다. 사망이 무너졌도다. 주 예수 승리하셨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당신은 나의 산소망. 아멘. 감사합니다. 너무 좋네요. 천천히 작게 나지막히 불러봤는데 가사 하나하나 더 곱씹게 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아까 부르다가 언약된 아침 장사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 부활의 소망에 대한 말씀을 들었는데 부활의 소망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품을 수 있는 가장 유효기간이 긴 소망인 것 같아요. 죽는 그 순간에도 부활을 소망할 수 있고 그 어떤 순간에도 내가 부활할 것을 믿으면 마음이 넉넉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 같아요. 그 가사가 특히 와닿았습니다. 오늘은 이 찬양만 좀 푹 빠져서 불러봤는데 찬양을 좋은 찬양들, 정말 기름 부으심 있고 은혜가 있고 또 복음을 담고 있는 예수님을 높이는 그런 찬양들 많이 많이 부르고 싶어요. 소곤소곤 라디오, 소곤소곤 라이브 라디오, 소라라 컨텐츠는 끝이 없을 것 같아요. 찬양들 너무 좋은 찬양들 많이 있고, 그리고 또 찬양들이 또 계속 만들어지고 새 찬양을 하나님 주시잖아요. 기회가 되면 또 제가 참여해서 같이 만든 찬양도 부르고 싶고, 찬양 속에 담긴 또 저의 이야기들도 조금씩 조금씩 풀어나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이 2회, 소라라 2회는 조회수가 몇이 나올지 몇 분이나 들어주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들어주시면 또 좋겠고 그러시겠죠? 네. 마무리가 잘 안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오늘은 2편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잘 때 들으신다면 잘 주무시기를 바라고, 좀 길어야 또 듣다가 스르르 잠이 드실 것 같아요. 너무 또 짧으면 또 그렇고, 네, 그냥 별 마무리 없이 마치겠습니다. 안녕.